게임을 시작합니다.
이야, K를 버려야 되겠군요. 2, 3, 4, 3, 1.
콜.
이 모양이 먹힐까요?
콜,
아, 다행이네요.
하.
꿇어! 무릎 꿇어!
두고 보자.
무릎 꿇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콜만요. 2 빠지고 4 빠졌죠. 이빨이 두 개나 빠졌어요.
다.
Die. 오, raise.
스트레이트, two pair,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짜원에 하트. 짜투.
하프, 콜, 콜, 콜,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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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싸니까 가보자. <laughs> 혹시나 하고. 예. 풀하우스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둘 다 그 가능성 뭐가 있죠?
어, 하나 남았다.
풀하우스 말고 그 뭐랄까, 저쪽은 뭐 스트레이트나 플러시, 나는 싸니까 그냥 플러시 이런 게 아니라 fullhouse 되나 하고, 짜투니까 짜집이나 사투나, 아, 사집이나 뭐 이렇게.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이거 안 가야 되는데 안 갑니다.
다.
예.
콜, 콜, 빅, 쿼터,
코털? 아, 쿼터.
콜, 콜, 하프, 쿼터,
코털 이렇게 들리죠. 저만 그런 건,
콜, 플러시, two pair,
어우, 이분이 카트로 많이 많이 망하네요.
이제 제대로야.
큰 돈은 아니지만
게임을 시작합니다.
저한텐 큰 돈이에요. 5억 가지고 왔는데 very very 큰 돈이에요.
체크, 콜,
아파하지 마.
콜.
아웃. 나는 아웃이야.
빅, 하프, 콜, 콜.
다.
체크. 하프.
Die 했어야지. 왜 이렇게 꼭 히든의 마지막에 보이는 분이죠, 저분이. 죽질 못하네요. 이인제? 피닉제? 9 빼고요. 네, 하프 나올 줄 알았어요.
콜. 하프.
야, 이러지 말자. 제 선택은요, die.
Die. 콜. 하프.
자, 액면 짜텐인데요. 아, 짜투인데요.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액면 자체를 못 이겼을 수 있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이때는 7, 8, 90 J 갈까요? 5, 6, 7, 8, 90 갈까요? 아무것도 없어. 가지마, 오케이. 야, 다 체크 한번 돌려. 체크. 오케이, 오케이. 이뻐, 이뻐. 4, 5, 6, 7. 없는데? 다이해. 머리 쓰고 싶지 않아. 이제 1,000억 넘었는데.
콜. 콜.
또 코 묻은 돈, 응? 굳어서 코딱지 된 저 돈 먹어야겠어? 네, 7투가 <laughs> 먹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느낌 오나연? 느낌 오나연? 나만 오나연? 느낌 오나연? 아, 느낌 가나연?
Die. 콜.
자, 10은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콜.
자, 느낌 멀어지나연? 안 비싸. 1조도 안 넘었어요. 카트만 돼도 가봅니다. 예, 망설이죠? 예, 망설입니다. 콜하면 좋죠, 자요.
잘 쓰겠습니다.
간만에 먹었네요, 정말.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4, 5, 5. 하, 모양 가나요? 모양 가나요? 모양 가나요? 안 갑니다. 마담 내세웠어요. 5, 6, 8. 5, 6, 7, 8, 9 가나요? 5, 6, 7, 8, 9 가나요? 5, 6, 7, 8, 9 가나요?
하프.
자, 싸니까 갑니다. 하프 나오면 죽을 거야. 마트? <laughs> 얘는 또 하프 치겠죠. 인정해줘. 1조도 안 넘었어.
Die.
이제 제대로 가요.
정말 김비서 명령인 건가? 나 오늘 자네 명령 따르고 싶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제대로 가세. 자, 5, 6, 7, 8, 9 가나요? 5, 6, 7, 8, 9 가나요? 못 가네요. 다이. 자, 그냥 데이터로 가나요? 자, 데이터대로만 해도 기본 갑니다. 네.
쿼터.
쿼터 전문인가요?
풀하우스.
어머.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자, 우리 왼쪽 위에 분은 계속 high two pair가 재난이 되고 있네요. 축복이 아니라.
체크. 콜.
콜.
하프 나오죠? 어머? 좋아, 좋아, 좋아. 들켰어, 너 지금. 나도 쿼터. <laughs> 소심해지기로 했어. 또 쿼터 치겠지? 네, 그렇죠. 나도 쿼터.
쿼터.
<laughs> 이거 좋아해야 되나? 좋아야지. 그거 가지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먹었으면 잘 먹은 거지 뭐. 자, 4, 5 말고, 하트 숨기고요. 90J 4원.
콜.
자, 2.
하.
어머. 짜투 다이론 가면 안 되는데. 이분은 high two pair야 무조건. 예, 그쵸. 카투 마투 이 정도에서 알고 있어서 화내지 마, 김비서.
화날 것 같아요.
내가 자네 눈치를 봐야겠나, 김비서? 미안하네, 화를 내서. 이번에 속죄하는 뜻으로. 어머, 얘 두 번이나 박네. 1700억. 아, 얘 뭐 있다. 그냥 이젠 김비서 말 듣기로 했어. 화내지 마. 나도 화낼게, 김비서. 이 자식아, 너 때문에 죽었는데. 하지만 이 중에 누군가는 있습니다. 지금 3조가 넘어갔어요. 자, 개인적으로 이제 어머, 플러시라고 이제 인정하는 것 같아요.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와, 얘들아, 돈을 왜 이렇게 뿌려대니?
게임을 시작합니다.
이구아나. 그러죠?
콜. 콜.
7, 8, 9, 10. 별로네요. 이놈의 자식.
콜.
자, 그래봐 이제 9분 지났어요. 9분. 예, 조급하면 안 됩니다.
플러시.
조급하면 안 돼요.
이 정도지.
언젠가 옵니다. 그때 장사 잘 되면 신세 피는 거고. <laughs>
체크.
별로죠?
콜.
콜.
90비죠. 예, 이런 건 뭐 안 뜹니다. 죽어요.
콜. 콜.
어휴, 놀래라.
이제 제대로 가요.
핸드폰을 놓칠 뻔했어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와, 오잖아요. 온다고요.
콜.
뭐야.
콜. 콜.
아, 여기선 들어가자. 좋습니다. 아이고, 나 이거 집으로 안 변하면 끝장인데. 아, 저 포카신이셔. 포카신이셔. 벌써 저 집이 끝났네요.
콜. Two pair. 로얄 스트레이트.
축하드려요. 제가 희생양이 되다니. 안녕 됐대요. 좋겠다.